너 궁 빠지길 내가 기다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홍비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 바로 어, 카타리나 대 리산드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 전에도 리산드라 플레이한 영상을 보여드렸긴 했는데 음, 요번에도 영상, 리산드라 영상으로 다시 돌아왔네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하기 버튼, 그 다음에 좋아요 버튼을 누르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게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돌이킬 수 없어.
자, 우선은 리산드라 상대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많은 분들이 모르실까봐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거예요. 리산드라는 일단 Q를 올리는 Q선을 하고요. 그럼 Q를 던지게 되면은 우선은 속박과 어, 그 다음에 이동기가 또 있어요, 리산드라한테.
퍼스트 블러드.
근데 이동기에서 마지막에 어, 이제 쿵 하면은 또 속박도 있고, 어, 속박이 되게 많은 챔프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확히 짚어줘.
그래서 씨씨기가 약점인 카타리나한테는 최적의 그냥 카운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웬
자, 지금 제가 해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 리산드라의 Q를 피하면서 제 공격을 넣는 겁니다. 간단한, 쉬우면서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리산드라의 Q를 피하면서 딜을 넣는 건데 어떻게 하는 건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목표는 벌써 정했어.
우선은 Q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가 이거 어쩔 수 없어서 위쪽에 이렇게, 이거는 뭐 Q를 피해서 넣는 게 아니라 그냥 빡딜 넣었어요. 리산드라가 딴 데 보고 있는 것 같아서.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깔끔하죠? 어, 여진 터져지고 막 이런 리산드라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요. 자, Q를 던졌을 때 이렇게 E로 들어가는 게 이렇게 풀딜, 또 Q 피하고요.
바다를 만들어주지.
자, Q를 던졌을 때 이렇게 E로 들어가는 게.
딜 또 큐 피하고요. 이동기를 썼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바로 들어갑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미니언 때문에 맞았네. 조금 각 보면서 어석, 어석 삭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 일, 궁이 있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맞죠? 진영 먹었고. 와드인가요? 아니네요.
날뛰고 있습니다.
너 궁 빠지길 내가 기다렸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궁 <laughs> 날아가네요. 어.
처형되었습니다.
네, 던지네요. 멘탈 터졌죠? 네. 이렇게 게임하시면 멘탈 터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감히 나한테 개겨. 오케이. 깔끔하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설.
아, 내 눈! 수고! 떴어. <clears throat> 헷!